신을 모신 무당들하고 잠자리 이거 아니야. 아우 진짜 역해 적, 역해서 죽겠네 정말.
음.
자, 반갑습니다. 지정대신당 지수입니다.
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무속인과 잠자리를 하면 액운액살을 피할 수 있는가에 대한 컨텐츠예요.
음. 음. 그런 거 없어.
어, 다.
사기야. 거짓말이야.
어, 어, 이제 무당과 법사 혹은 신과 신선생과 신제자, 이러한 이 관계들이 굉장히 미묘하고 복잡하다고 제가 듣고 있어서, 네네.
엄청 많아요. 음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선생님의 솔직한 견해가 궁금해서 여쭤보러 왔어요.
자, 우리가 남자 무당을 갖고 남무라고 얘기를 하고 여자는 여무, 이걸 통틀어서 사무라고 해요.
네. 네.
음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무당 선생님들은 모를 거야. 음. 이게 사무라는 건 스승 짜서 갖고 사무거든.
아,
남무, 여무, 사무 이렇게 남자 여자 통틀어서.
네.
거의 이제 저희 집에 오시는 상담하시는 손님들 정말 팩트야 이거.
네.
리얼이야 진짜.
예, 예.
자, 점을 보러 갔더니 나랑 잠자리를 해야만이 네가 아기를 가질 수 있어 라는 말을 하셨나 봐.
어, 다른 무당이.
응, 남무가.
어, 네.
그래서 이 남자 무당하고 잠자리를 했대요.
어, 나쁜 놈이네.
개자식이지.
어, 허, 참.
<laughs> 그리고 아기가 안 들어서서 갔는데, 음, 그 자기랑, 자기랑 이제 잠자리를 하면 아기가 들어선다.
예.
이래서 잠자리를 했더니 하고, 또 모텔에서 전화가 와서 그 모텔에서도 또 잠자리를 요구해서 했고.
네. 음,
하, 자, 두 번째로는 신아버지가 제자한테 너는 신줄이 약해서 장군줄이 약해서 나랑 잠자리를 해야 네가 장군줄이 세진다.
예. 음, 음.
이래서 신아버지가 제자를 덮치는 일.
아이고.
또는 <laughs> 부부가 어, 둘 다 이제 무당이고 법사고 그래.
네. 네네네네네.
그런 와중에 제자하고도 눈이 맞아서 정말 이거 미친 거야 진짜.
아이고.
<clears throat> 자, 시청자분들, 남성분이나 여성분 또 이런 경우도 있어.
네.
남자만 나쁘다고 할 게 아니야. 여자가 점을 보러 가는데 남자가 음, 예를 들어 이 남무가 너무 잘생기고 혹하게 생겼단 말이야.
음,
여자가 미쳐갖고 맨날 가서 어떻게 해서 여자가 솔직히 말해서 옷 벗고 신명은요. 제가 이제 신고 달 때 이제 세 가지 금기사항이 있다 그랬잖아요.
네.
여자는 남자, 남자는 여자를 금해야 되고, 또 남자 무당, 어, 술 먹으면 안 되고, 밖에 쓸데없이 돌아다니는 거 아니고.
음, 음,
자, 남자 무당이 오시는 손님의 여성을 겁탈을 하고 어떠한 뭐 신을 빙자해서 넌 나랑 자야지 몸도 안 아프고 액운액살 없다. 이거 다 거짓말. 시청자분들 절대 속지 마.
구라. 그렇죠.
어, 이거 속으면 안 돼.
음,
정말 난 나중에 있잖아. 자, 저승 가서 돌을 엄청 많이 닦아갖고 그런 무당들 죽으면 있잖아. 나 다 있잖아. 나 벌, 벌을 내려버릴 거야, 정말.
음, 음. 처벌, 처벌.
어, 나 진짜 화가 나는 거야, 진짜. 아기를 못 가졌는데 뭐 무당하고 잠자리에서 아기가 생기고 또 잠자리를 했는데 무당들하고 신을 모신 무당들하고 잠자리? 이거 아니야. 아우 진짜 역해 저, 역해서 죽겠네 정말.
음,
그게 사입이나 뭐가 틀려?
그러니까요.
다 똑같아.
음, 음,
자, 예를 들어 대순진리 같은 뭐 무슨 무슨 사입이 무슨 무슨 종교 뭐 있잖아, 많잖아. 그런데 가서 뭐 하, 너는 내가 너를 구원하느니 너는 나랑 잠을 자. 다 똑같아. 무당이나 스님이나 또는 교회 이 목사들이나 다 똑같아 정말. 또 오늘 지수가 화 엄청 난다 오늘.
음,
불 난다 오늘. 없어 그런 거. 절대 never X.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 얘기를 만약에 들었어요. 내가 복채 줄 테니까 딴 데가 점 보고 와.
음,
그 정도로 자신 있으니까.
음, 음, 음.
정말 옳은 신이 있다면 그런 일은 없습니다. 아시겠죠?
일반인들이 잘못 갖고 있는 이런 생각들의 호기심 때문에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고 있어서 이 부분의 오해를 풀고자 선생님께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드려본 거고요.
오늘 지수가 조금 화가 났는데요.
음,
일반인들, 저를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들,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음, 전혀.
음,
무슨 뭐 무당하고 자서 애기가 생기고. 그럴 것 같으면은, 아니, 차병원이고 산부인과 왜 있냐고.
그러니까요.
그 벌전 다 봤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들은 지금부터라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런 거에
혹하지 마세요.
절대로.
네.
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. 그래서 저를 보고 좀 웃으라고.
음, 화려한, 그렇죠.
이 봄 화려한 액세서리.
네.
<laughs>
뚜두. <laughs>